자, 제가 지금부터 테스트를 하나 진행을 할 겁니다. 무엇을 할 거냐면요, 많이들 빙하룬을 채용을 하면서 빙결술사의 테스트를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 이게 제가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의 테스트는 아닌데, 글라스 기분엔 입문을 기준으로 시간이 얼마나 걸릴 것이냐, 그래서 테스트해볼 세팅은 빙빙북, 빙빙오, 그리고 수빙오, 그리고 북빙오까지도 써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클리어 타임이 어느 정도 될 것인가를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제 캐릭터는 지금 현재 스펙이 막 그렇게 정리정돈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치명타가 2770, 그리고 추가타가 2360, 강타 강화, 연타 강화 이런 거 신경 안 썼고요. 대충 맞춰져 있는 세팅이고, 그리고 지금 스킬 레벨도 원래 제가 쓰던 게 있어서 제가 쓰고 있는 수정룬이 지금 엘리트여가지고 30레벨이 안 뜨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대충 띄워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조금 이따가 갈아 낄 빙검룬하고 북풍룬에는 크리스탈 엣지 1번 쪽에 레벨이 맞춰져 있어요. 1, 4, 6으로 맞춰져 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이거를 썼을 때랑 안 썼을 때 차이는 생각보다 좀 미비할 겁니다. 예, 그래서 막 엄청 극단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상태는 아니고, 예, 좀 골고루 준다는 느낌으로다가 애매한 세팅을 해놓은 상태니까, 예, 특출나게 어떤 세팅에 유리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이제 장신구를 제외한 나머지 세팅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무기룬이 예, 좀 그나마 좀 먹은 게 이거밖에 없어서 독사룬입니다. 팔성 연타 피해 증가를 가지고 있고요. 중독 피해를 준다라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팔성룬에 황혼룬, 공격이 적중할 때마다 8초 동안 적에게 주는 피해가 1.4% 16회까지 중첩되는 예, 요런 누적 룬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고대 수호자, 예, 공격력이 23% 증가하는데 이동 속도가 8% 감소하는, 그리고 설산, 예, 추가타 확률이 16% 증가하는 예, 설산 룬입니다. 빙결술사한테 준종결 룬에 해당하는 그런 룬이죠. 제가 먹은 룬 중에서 가장 뿌듯한 룬 중 하나입니다. 대충 지금 테스트에 사용할 룬들, 북풍 룬, 그리고 오로라 룬, 빙검 룬, 그리고 수정룬. 수정룬이 엘리트급이라는 점만 넘어가면 스킬 레벨이 하나가 낮을 거라는 것만 제외하면 예, 전부 다 12강으로 준비를 했고 성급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큰 차이가 없을 거라는 점, 그리고 <clears throat> 지혜로운 룬을 끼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상태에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도록이면은 수긍이 될 정도로 계속 반복해서 플레이를 해볼 것 같아요. 만약에 한번 돌아봤는데 뭔가 좀 납득이 안 된다 싶으면은 몇 번 더 돌아보겠습니다. 같은 한 세팅이어도 그런 식으로 테스트를 해볼 생각이니까요.
일단은 아마 테스트를 해보나 마나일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빙빙오가 제일 빠를 거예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런데, 근데 요즘에 빙결술사분들 많이 쓰시는 게 빙빙북이라서, 아 근데 나는 솔직히 빙빙북은 납득 못하겠어. <laughs> 오로라를 뺀다고? 그리고 5번 스킬을 아예 안 쓴다고? 그러면 그거는 뭐가 되냐면 내가 빙검을 빼는 거에 대해서 동결 스택이 5번 스킬이랑 빙검 스킬이 중첩을 8stack을 줘요. 그것 때문에 빙검 빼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계셨거든. 그러면은 마찬가지면은 5번 스킬도 그러면 빼면 안 되는 거잖아. 취향입니다. 존중해 주시죠. 전 빙빙북이란 말이에요. 나는 납득 못해요. <laughs> 빙검을 쓰는 거는 받아들일 수 있는데 오로라를 빼고 북풍을 쓰는 건 난 납득 못해. <laughs> 하지만 테스트를 해보자. 자, 수빙오 궁극기 두 번 삑사리 났어요. 옌병. <laughs> 4분 27초 써놓자. 수빙오 4분 27초. 겁나 오래 걸렸는데? 나중에 데이터 정리할 때 비고에다가 궁극기 두 번 삑사리도 적나요? 테스트를 다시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laughs> 자, 다음 사람들이 많이 쓰시는 빙빙북을 가볼까요? 쿨이 다 돌고 있어가지고 도저히 쓸 게 없을 때만 5번을 누르고, 그게 아니면 웬만하면 1, 2, 3, 4로만 돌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 가볼 건 빙빙북입니다. 빙빙북의 결과는 4분 15초. 생각보다 큰 차이는 안 난다. <laughs> 자, 다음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는 빙빙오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빙빙오가 데미지는 제일 세고 빠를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빙빙북하고 수빙오는 테스트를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궁극기랑 빙검 삑살 난 거. 자, 방금 한 게 빙빙오였습니다. 4분 9초. 제일 빨랐다 역시. <laughs> 삑사리가 거진 안 났어. 근데 그게 6초 차이를 낸 걸 수도 있어가지고 수빙오랑 빙빙북은 다시 해볼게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거 <laughs> 북빙오 궁금했다. 사용감은 똑같으나 빙검이 없다. <laughs> 그래서 저는 북풍을 되게 낮게 평가를 하거든요. 근데 북풍을 되게 높게 평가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나는 사실 잘 모르겠거든. 그렇게까지 고평가를 받을 만한 룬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북풍이 좋은 건 맞는데 오로라랑 빙검을 압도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해. 근데 뭐 이제 그 부분은 또 이제 취향으로 갈리는 거겠죠. 근데 이번에 그 저거 있잖아요. 방어구룬 중에서 도발 걸었을 때 내가 나한테 효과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그죠? 있죠. 돌격대장? 그래가지고 만약에 그게 있다고 하면 북풍을 쓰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기도 해. 공증이에요? 그것도 괜찮겠다. <laughs> 자, 그래서 테스트해본 북빙오 4분 19초. 자, 그러면은 이제 테스트를 좀 다시 해봅시다. 수빙오가 아까 전에 좀 궁극기가 삑사리가 두 번이 나가지고, 그래서 지금 현재는 북빙오인데, 북빙오는 방금 전에 궁극기 한 번 삑사리 났어요. 삑사리 안 날 때까지 계속 돌아보자. 참 다행히도 아까 전에 빙빙오는 베스트 플레이가 나왔어요. 빙빙오는 아무리 생각해도 extend 들어갔을 때가 베스트 같아요. 다 꽂아넣기 좋으니까. <laughs> 자, 시간 4분 15초. 4초 땡겼다. 삑사리 하나 덜 난 걸로. 아주 좋군. 과연? 어? <laughs> 저기요, 빙빙오보다 빨랐는데? 뭐지? 빙빙북 last time 더 오래 걸렸어. 4분 20초야. <laughs> 수빙오가 4분 27초, 그리고 다시 했었을 때 4분 6초 나왔고요. 빙빙북이 처음 했었을 때 4분 15초, 두 번째 했을 때 4분 20초, 그리고 빙빙오는 첫 시도 때 4분 9초가 나와가지고, 근데 뭐 딱히 삑사리 나거나 그런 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패스했고요. 그리고 북빙오가 4분 19초 그리고 4분 15초 이렇게 두 번 나왔어요. 그래서 정말로 미묘한 차이가 있기는 한데 글라스 기분엔 입문 기준이었다 보니까 브레이크 스탠드가 없다라는 전제하고요. 그리고 엠블럼 룬을 지혜로움을 끼고 테스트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다른 수빙오 같은 경우에는 지혜로움을 껴야지 좀 멀쩡하게 좀 돌아가거든요. 근데 다른 세팅 같은 경우에는 다른 룬을 끼는 게 오히려 좋을 거예요. 현란함 같은 거를 껴줘야지 좀 더 데미지가 올라갈 거라서. 근데 수빙오도 제 생각에는 8성 세팅으로 넘어가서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세팅을 하게 되면은 어차피 딜이 오르는 건 비슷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데미지 편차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laughs> 아마 그 댓글에 그 얘기를 쓰시는 분들이 계셨을 거예요. 뭐 빙빙북이나 빙빙오, 수빙오를 테스트를 해봤는데 뭐 1분 이상 차이가 나더라 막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그거는 세팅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스킬 세팅이 146으로 세팅을 해놨던가 뭐 약간 그런 식이겠죠. 제가 그래서 그 차이를 좀 줄이려고 일부러 레벨을 좀 깠어요. 예, 제가 세팅해 놓은 것보다 레벨을 좀 까놓고 진행을 했고요. 예, 그래서 결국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고만고만합니다. <laughs> 그래서 막 엄청 고민할 정도는 아니라고 보고요. 그리고 파티 플레이고 뭐 다수 레이드나 어비스일수록 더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어차피 빙결술사가 차지하는 딜 지분이 파티 전체로 봤었을 때 그다지 높진 않을 거기 때문에 거기서 거기가 아닐까, 예, 그런 생각 해봅니다. 예, 그래서 그냥 취향에 따라서 쓰시면 되지 않을까, 약간 그런 느낌이고요. 편의성에서 봤을 때는 북빙호가 제일 낫긴 해. <laughs> 북빙호가 편의성은 제일 낫긴 한데 아무래도 우리가 지금 테스트한 것 중에서 데미지가 제일 적게 나온 빌드 중 하나였기 때문에 저는 수빙호, 북빙호? 이렇게 되면 저는 북빙호로 가는 게 더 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좀 드네요. 수정이 생각보다 그다지 효과적이진 않았던 것 같긴 해요. 안정적이기는 했는데 데미지 편차가 좀 많았던 게 내가 컨트롤을 뭘 좀 잘못했나? 브레이크가 잘 들어가는 트리가 뭔가요? 뭐 아무래도 북풍이 들어가 있는 쪽이 브레이크가 더 잘 들어가겠죠? 한 번이라도 더 쓰게 되니까. 그래서 오늘 실험은 여기까지 하면 되지 않을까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테스트해보고 나서 느낀 거는 저는 북빙호 쓰겠습니다. <laughs> 수정 안녕. <laughs>